통도사 극락암은 경남 양산시 하북면에 위치한 통도사 내 사찰로 고려 충혜왕 복위 오 년 천삼백삼십구 년에 창건되었습니다. 음. 이천오 년 경상남도 유형문화재 제사백삼십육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극락암은 근현대 고승 경봉스님이 주석하셨던 것으로 유명합니다. 그의 정신과 가르침이 이어져 내려오고 있습니다. 또한 극락암은 통도사 내에 위치하고 있어 통도사와 함께 양산의 대표적인 불교 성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경남 양산의 극락암은 조선시대 불화작품을 보유하고 있는 역사적 가치가 높은 사찰입니다. 근현대 고승의 정신이 이어져 내려오는 의미 있는 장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유형문화재 가치가 있는 사찰을 방문하여 보시기 바랍니다.